경인방송 FM 90.7MHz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4부 시작하겠습니다. 전적 인천시점 인천시의 국민의힘 김용희 의원, 더불어민주당 조성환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의견과 참여도 기다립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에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샵 9070 우물정자 9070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함께 이야기해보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자가 참 많이 오는데요. 앞서 우리가 <laughs> 트럼프 대통령 얘기했었잖아요.
예.
0632님 다중인격인가 봐요. <laughs> 트럼프 대통령. 아까 우리 얘기했던 이런 문자도 보내주셨고요.
아,
5674님 이게 안중근 안창호 후손이라고 하시네요. 근데 왜 우리나라 소식 잘 안 전해주면서 공산당 중국 소식을 왜 전하냐 했는데 오늘 전승절 뉴스 때문에 전화드려서 있는데 이게 이런 문자도 보내주셨고요. 김용현님, 3097님 국힘당은 정말 답이 없다라고 하면서 <laughs> 아 그래 아까 얘기를 열심히 하셨는데 그리고 또 3097님 지지율 조금 떨어졌다고 엄청 좋아하시네요라고 하면서 국민들은 다 압니다.
네. 네.
누가 잘못하고 있는지 하면서 국민들을 진짜 무서워하고 걱정하는 정치를 하셨으면 진짜 진짜 바랍니다 해가지고 또 뭐 이게 국민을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정치를 하라 이거는 뭐 여야할 것 없이 하는 얘기니까요. 이 얘기도 하셨는데요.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그 장동혁 당대표에 대해서 진정성이 있기 때문에 많이 지지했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결국 뭐 예상도 하셨고 많이 애를 쓰셨는데 그렇다고 하네요.
네. 네.
뜨거운 감자가 또 전한길 씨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전한길 씨를 뭐 품어야 된다.
네.
아니다. 전한길 씨라고 관계를 단절해야 된다라고 얘기가 사실 논란이 많았었어요.
네.
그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의 약간 온도차도 좀 있었고요.
네, 네, 네.
이 전한길 씨를 그러면은 이제 품고 가야 되는 겁니까?
저는 뭐 이제는 어쨌거나 그 어떻게 보면 장동혁 대표가 전한길 효과도 좀 받았던 건 사실이거든요.
예.
예, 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장동혁 대표의 판단이겠지만 만약에 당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저는 과감하게 좀 품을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네.
왜?
예.
뭐 어떻게 보면 민주당에서도 뭐 김어준 씨 같은 경우, 예, 뭐 정말로
네. 음.
주요 인물이지 않습니까?
음.
예. 근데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좀 그런 분이 좀 없었다는 얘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
네.
예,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이.
예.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그분이 어떻게 보면 또 당에 들어오면 또 하나의 또 전사가 될 수 있지 않나.
음.
예, 전장에서 싸울 수 있는 전사가 될 수 있지 않나.
예. 아하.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뭐 그전 뭐 윤어게인이나 뭐 이런 거 한다는 거는 어차피 법원에서 판단할 거고, 예, 법원에서 지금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전한길 씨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주장을 한다고 해가지고 그 지금 뭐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어쨌거나 뭐 그런 수사 과정에 있고 지금은 전한길 씨가 필요하다고 장동혁 대표가 판단이 된다면 저는 품을 필요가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예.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조성환 의원님, 장동혁 대표의 승리 예상했습니까?
네.
뭐 극히 너무 이게 극우화되는 거 아니냐? 이거는 일각의 비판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세요?
8월 19일 보면 방송을 제가 봤는데 거기에서도 보니까 김문수 후보가 당선될 거다 이런 예상들을 세 분이서 하시는 걸 보고 저도 김문수 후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예. <laughs> 예. 예. 예.
지금 보면은 장동혁 후보 입장에서 볼 때는 그 상황 상황에 잘 맞춰서 스탠스 변화를 많이 잘하고 또 그 당원들에게 강경, 누가 누가 더 강경한가 이거를 서로 경쟁하듯이 강경 쪽으로 가다 보니까 또 강경 쪽에 후보가 당선이 됐는데요.
네. 음. 예. 예. 음.
보면 장동혁에 보면은 법조인 정치인 경력이 있고 또 친한파에서 반탄파로 이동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세대 교체 이미지 또 수도권 젊은 층들이 좀 지지하고 다양한 요소가 좀 결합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힘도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예. 예. 김 의원님, 장동혁 대표 지금 당대표인데요.
네.
이제 별로 기대하는 그리고 앞으로 국민의힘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좀 들어볼까요?
네. 일단은 제가 뭐 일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국민의힘은 어떻게 보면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가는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아, 지금 정상화되는 과정이라는 겁니까?
네, 네.
그중에 장동혁 대표가 돼서 이제 정상화되고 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뭐 기대도 있는 반면에 우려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당이 더욱 더 분열되는 게 아니냐, 예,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근데 제가 뭐 제가 좀 약간 이재명 대표 얘기, 이재명 대통령 얘기를 좀 하자면 지난 총선에서 공천이나 어떤 당 정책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예. 네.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예, 예.
근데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어쨌거나 본인 중심 잡고 했단 말이에요.
네.
예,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본인 대통령 된 게 가장 주요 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솔직히 당을 떠나서 저는 그냥 어떤 그렇게 중심 잡아주는 거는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잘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역할을 국민의힘에서 장동혁 대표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아마 국민의힘도 조만간 이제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예. 예, 기대가 많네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조성환 의원님, 지금 장동혁 대표 체제에 대한 얘기 그리고 뭐 분당 얘기도 뭐 이런 얘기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이러다가 뭐 이제 아까 낙선한 조경태, 안철수 의원 뭐 버틸 수 있겠느냐.
네네.
또 그거에 당과 함께 단일 대우를 이루지 않는 분한테는 뭐 결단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보시는지 전망 좀 들어볼까요?
예, 우선은 좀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전한길 우리 유튜버에 대해서 한번 잠깐 짚고 지나가겠습니다.
예. 아, <laughs> 예, 예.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전한길 유튜브께서
예.
지금 내 앞으로 줄을 서고 있다.
예.
제가 장동혁 우리 대표를 도와줬더니 벌써 뭐 공천에 대한 청탁이 들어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 보니까 김용태, 김재섭, 특히 김용태 전 대표가 혹시 아픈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했는데 우리 전한길 우리 유튜브 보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의 그 선거 대책 본부장 같아요.
예. 뭐 인사청탁 들어온다. 공천 청탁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예. 예. 네. <laughs> 예, 그렇게 얘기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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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들은 더 활동을 하면은 굉장히 우리한테는 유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 네.
지금 한동훈, 조경태 이제 찬탄파 해가지고 이제 분단 가능성이 지금 많이 점쳐지고 있는데 이 조건부 이제 뭐 분당이죠.
네. 예.
뭐 서로 분당하기 전에 서로 이제 논의를 하고 비밀리에 논의를 해서 탈당 후에 다시 이제 당을 만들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예. 네. 예.
과거에도.
네.
그런데 지금 성공한 사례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이제 진행할 것이라고 보고요.
예. 예.
그렇지만은 지금 갈등들은 찬탄 반탄 해가지고 또 갈등들은 계속 일어날 것이고 또 분당 가능성도 없지 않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분당 가능성 없진 않다.
네.
아, 얘기했는데요. 혹시 요 관련된 내용 관련해서 김 의원님 특별히 하시면?
분당 가능성이 뭐 우려하는 분들이 계신데 예, 분당은 거의 쉽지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특히 이제 한동훈 그 우리가 친한계라고 분류하는 그분들이 비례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예, 그분들이 뭐 예, 나간다는 거는 뭐 자기 직을 버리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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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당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제명이 되지 않는 이상 탈당하거나 그러면 이제 의원직을 버려야 되기 때문에 상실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근데 그분들이 예, 그분들을 데리고 나간다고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분당 가능성은 낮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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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장동혁 신임 당 대표 선출한 얘기 여기까지 해보고요. 오늘 지역 이슈 얘기를 좀 다뤄보려고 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뉴스픽에서 나왔던 기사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전현희 더불어민주당 특검 종합대응 특별위원장이요. 지난 31일 날이죠. 지금 국민의힘 광역자치단체장, 우리로 따지면 이제 유정복 인천시장을 이제 얘기, 오세훈 시장도 얘기를 했는데, 솔장도 얘기했는데, 유정복 인천시장이 지금 내란에 가담했다. 그러니까 계엄 선포 당일에 이제 청사를 폐쇄하고 출입 통제한 걸 가지고 지금 내란 가담했다. 근데 유정복 인천시장 민주당의 저급한 정치 공세다라고 이 무리한 프레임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반면에 민주당에서는 아니다, 합리적 의혹이 있다 얘기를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한번 의견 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김용희님.
네, 저는 그 기사를 읽고 뭐 또 지방자치단체장들까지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아가는 거는 저는 어떻게 보면 명백한 정치적 선동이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특히 뭐 유정복 시장이 밝힌 것처럼 뭐 폐쇄나 출입 통제 한 적이 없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시의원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면 만약에 그런 부분이 있었으면 아마 시의회에 전달이 됐었을 거고 그게 이제 단톡방에 저희한테 올라왔을 겁니다. 근데 정말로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예.
그건 민주당의 우리 조성환 의원님도 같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저는 그냥 좀 어떻게 보면 그 상황에서 국가 비상 상황에서 그 시장이 시민 안전을 위해서 긴급 회의를 열고 상황을 점검하는 것은 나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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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거를 그냥 어떤 내란 동조 세력으로 이렇게 묶는 거는 저는 그냥 특히 민주당의 어떤 아니면 말고식의, 예, 무책임한 주장과 사회적 갈등만 부추기는 발언이었다.
예. 예.
그분의 발언 자체가.
네.
그래서 이제 좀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던지고 보는 거예요.
예.
던지고 본 다음에 아이 뭐 아니면 마는 거지. 이게 너무 지금 민주당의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저희가 시의원이기 때문에 그 당시 상황을 아직까지 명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뭐 어떤 저희한테 지시가 내려온 적도 없었고, 예, 폐쇄한다라는 얘기도 없었고 아무 얘기 없었습니다.
네. 예.
네.
지금 정치적 선동이다, 무리한 프레임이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네.
그런데 조성환 의원님, 이게 지금 광역단체장이 다 출입 통제하고 이 청사를 폐쇄한 게 아니라는 건 말이에요. 이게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 김진태 강원도지사, 유정복 인천시장의 경우에 국한시켜서 청사를 출입을 통제하고 폐쇄했기 때문에 이게 그런 거, 다른 광역단체장은 안 그랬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합리적 의혹이 다라는 게 민주당 주장이거든요. 저기 조성환님 어떻게 보세요?
네. 말씀하신 대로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예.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겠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비상대책회의를 하면서 그 안에 계셨던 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지금 그 비밀스러운 말들이 밖으로 흘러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예.
예전에도 계엄 선포할 때 김민석 총리께서 계엄에 의심이 있다.
예.
계엄 선포 의심이 있다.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네.
대꾸할
네.
말도 안 되는 대꾸도 할 필요도 없다.
예. 예.
언급할 필요도 없다고 했지만 결국은 계엄 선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합리적인 의심이 들고 또 전현희 대표께서 말씀하셨어요.
예. 예.
그러면은 서울시청에 그때 당시에 폐쇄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증거를 댈 수도 있다 이런 말씀까지 했는데 이건 어느 정도 증거가 있고 정확한 지금 증거나 이런 것들은 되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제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아니 앞서 지금 김용희 의원님이요. 이리 출입 통지하고 폐쇄했으면 시의회에 통보됐거나 알 수 있었을 텐데 우리한테 그런 게 없었다. 인천시의회 의원들한테 그런 고지라든지 통지가 안 돼서 그거 아닌데 왜 이렇게 얘기냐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그러면 뭐
물론 그런 통지나 이런 것들은 없었지만은 일단 비상대책회의를 한 것은 맞지 않습니까?
예. 예.
맞았고 뭐 폐쇄를 했는지 안 했는지까지는 저희들이 뭐 그렇죠.
예. 뭐 그때 밤 늦은 시간이어서 그런가요? <laughs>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저희들이 뭐 그거를 판단하지는 못하겠지만 분명히 그 위원장 전현희 위원장께서 하시는 말씀에는 어느 정도의 일리가 있기 때문에 또 증거나 제보가 있었기 때문에 하지 않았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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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뉴스픽에서 내년 지선 앞두고 무리한 프레임이다, 합리적 의혹이다라고 하면서 유정복 인천시장의 내란 가담 가능성 제기한 민주당 소식 관련된 이야기 두 분 인천시의원 두 분께 얘기 좀 나눠봤고요. 그럼 지역 이슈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경인 아라뱃길, 이게 지금 사실 실패한 운하다라는 오명이 있는 게 바로 경인 아라뱃길인데요. 지금 조성환님 이게 뭐 이 내용 뭐 새로운 뭐 이슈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경인 아라뱃길은 그 한강 하류와 인천 서해안을 직접 연결하는 대규모 국책 사업이거든요.
예.
홍수를 좀 저감하고 수자원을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이런 국책 사업인데 지금 다시 새롭게 용역을 하겠다는 거죠. 용역을 해서 또 여론조사도 하고 또 새롭게 이제 뭐 개발하겠다 하는데 이게 용역이나 개발이나 이런 부분들이 한 번, 두 번 한 게 아니라서 여러 차례 하고 반복을 하고 또 실패를 한 그런 상황인데 다시 또 용역을 한다는 자체는 그 용역에 충분히 있던 내용들을 담아서 해도 문제가 없을 텐데 계속 똑같은 용역을 하고 똑같은 발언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언론에서도 너무 많은 용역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 거고, 저도 제가 볼 때는 실질적으로 그 여론조사 등 용역을 했던 그 결과를 가지고 사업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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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용역을 뭐 좀 인천시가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 하나만 하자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용역을 지금 용역만 계속해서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 그리고 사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예. 예.
그러니 용역보다도 그 전에 용역했던 그 토대를 가지고 새롭게 뭐 관광, 레저, 뭐 친수 공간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빠르게 신속하게 사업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 예. 아. 그러니까 맨날 용역만 하지 말고 과거에 있었던 용역들도 있으니까 이제는 문화관광 명소로 탈바꿈 시켜야지 맨날 용역만 하면 뭐하냐 뭐 그런 얘기신 거네요.
네. 그렇죠. 환경단체나 시민단체하고도 TF를 좀 구성해서 또 뭐 그쪽에 이제 제안도 듣고 의견도 들어가지고 빨리 진행을 해야지.
예. 예. 예.
지속적으로 용역만 한다면은 또 예산 낭비가 또 있으니 또 그리고 사업의 신속성도 떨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빠르게 신속하게 사업을 진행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용역하고 예. 예. 그런데 김 의원님, 근데 인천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이번 용역은 과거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가 직접 첫 발주한 종합계획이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다르다.
네. 네.
그리고 한국자원공사와 협력해서 뭐 실행 가능한 전략을 담겠다.
네.
그리고 유정복 시장은 잠재력도 있고 경인 아라뱃길을 시민 체감형 공간으로 거듭나겠다라고 하면서 이번 다르다. 이번 용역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 뭐 지금 조성환 의원님은 이거 맨날 용역만 하면 뭐하냐 그러는데 이거 용역 뭐 해야 된다는 게 인천시장 입장인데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용역하고 당연히 달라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예, 똑같으면 못하랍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달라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일단은 우리가 단순하게 지금 뭐 경인 아라뱃길이 뭐 실패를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예.
지금은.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경인 아라뱃길 자체도 중장기적 프로젝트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만들어 놓고 그냥 딱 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또 지금 좀 활성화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거를 좀 단순하게 용역을 하냐 마냐를 하는 것보다도 일단은 좀 어디에 좀 컨셉을 정확히 잡고 저기 일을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저희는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네.
뭐 활성화 방안이 여러 개가 있겠지만 저는 뭐 문화적으로나 뭐 경제적으로나 뭐 생태계적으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다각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뭐 이 경인 아라뱃길이 실패했다 이렇게 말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좀 그 고린도 운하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예, 거기도 이제 굉장히 장기적으로 됐던 거고 지금 세계적인 명소가 됐듯이 경인 아라뱃길도 추후에 세계적인 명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3, 400을 쳐서 많은 얘기 나눠봤는데요. 짧게 한 30초씩 오늘 못다한 말씀 하고 싶은 말씀 정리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조성환 의원님.
네, 지금 보면은 뭐 중앙 이슈나 지역 이슈들을 다뤘는데요.
예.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이 시의원이니만큼 이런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을 제기를 잘하고 또 감시와 견제도 함께 하면서 인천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김용희 의원님과 또 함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김용희 의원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이거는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올해 그 상반기 그 인천의 그 출생아 수가 굉장히 크게 늘었습니다.
아, 예.
예, 지난해 같은 해보다 11.1% 증가했는데 전국 평균보다 무려 1.6배입니다. 그만큼 지금 인천에서 그 저출생 극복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출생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 재난입니다.
네.
그리고 재앙입니다. 그거를 지금 인천시에서 가장 앞서서 지금 그거를 극복해 나가는 거를 좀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전지적 인천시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분 오늘 출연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지적 인천시점 인천시의 국민의힘 김용희 의원, 더불어민주당 조성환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